안녕하세요, 레츠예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목표가 정확하게 뚫어졌습니다. 이제 다음 목표가는 과연 얼마일까요? 물려있거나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한 코인들 종목명 아래 번호로 보내주세요. 일단 7월 14일 폴리곤 영상 같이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도 현재 차트 엄청 이쁘게 그리면서 추가 상승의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공유드렸던 최종 목표가 955원에서 1180원은 아직도 유효합니다. 지난 12일 처음 추천드렸던 가격대가 763원이었습니다. 그리고 14일 830원이었고요. 지금 현재 가격은 1,055원입니다. 지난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목표가 955원에서 1180원 그대로 잡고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1차 목표가인 955원을 가뿐하게 뚫어졌고 상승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이대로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을 잘 타고 상승해준다면 1180원까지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는 추세네요. 하지만 주의할 점은 현재 모든 지표가 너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동평균 20일선과의 이격도 너무 심한 상황이라 또다시 7월 7일에서 7월 12일처럼 이격을 좁히면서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단타로 보고 들어가는 코인의 매매는 분석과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매수 타점 잘 잡고 들어와서 현재 수익률이 크다고 하더라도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하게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집어드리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상황에 맞게 바로바로 대응이 어렵습니다. 무조건 아래 번호로 문의 주셔야 이런 위험하고 어려운 장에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것입니다. 아래 번호로 꼭 문의 주세요.